자, 이번에 저희 포스코케미칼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 유증, 마크가 이렇게 찍혀있는 포스코케미칼 되겠고요. 장기간 지속적으로 상향 흐름을 이어왔고, 이게 뭐 6만대, 5만대, 3만대 해가지고 주가 현재까지 보게 되면 뭐 5배 가까이도 올라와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일단 기업 이슈 한번 체크하겠고요. 오늘 짧게 보면 상승 장악 흐름도 좀 있는데, 앞으로 대응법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종목명 포스코케미칼입니다. 포스코 그룹의 화학과 소재 관련 부분을 전문적으로 다루고 있는 기업이 되겠고요. 내화물의 시공 및 보수, 각종 공업로의 설계, 제작, 판매, 또 석회 제품 관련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시총이 10조 가까이 나오고 있고요. 매출액은 1조 5천억대 19년도 기준 기록했습니다. 71년 설립, 19년도 상장이었습니다. 현재 이슈되는 부분은 뭐 지속적인 것 같습니다. 보이시는 것처럼 전기차, 수소 사업 관련 내용들이고요. 이와 관련해서 유증 같은 경우도 잘 넘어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뭐 추세를 굉장히 잘 타고 있고, 전에도 분석을 드린 바 있었던 종목인데, 일단 포스코케미칼 같은 경우는 종목 자체가 단타 성향의 종목은 아닙니다. 그래서 추세적으로 좀 길게 접근하실 필요가 있겠고, 2월 1일날 포스코 인터내셔널 보면서 이제 케미칼도 같이 말씀을 좀 드렸었거든요. 네, 근데 지금은 포스코 케미칼을 주로 말씀드리면 22평 굉장히 강한 지지라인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게 강하다고 제가 말씀드린 이유는 음봉 기준 아래꼬리를 달린 적이 없고요. 아래꼬리를 달아도 양봉 마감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일시적인 이탈만 있었을 뿐 굉장히 강한 지지 흐름을 좀 이어가고 있고, 지금 이평 라인과 주가가 이제 수렴 구간에 이어지고 있습니다. 삼각 수렴 패턴이 이어지면은 14만 5천 정도 해가지고 라인 돌파 마감 시도를 할 겁니다. 이게 나오지 못하면 폭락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더욱더 22평 대응이 중요하겠고요. 종가 기준 이탈 마감 없으면 계속 홀딩하시면 됩니다. 네. 이탈 마감하게 되면은 당연히 매도를 좀 해주셔야 되겠죠. 자, 그런 측면에서 긍정적으로 접근을 한번 이어보시면 좋겠고요. 뭐 종목 자체가 단타 성향이 없기 때문에 분봉은 의미가 또 없어 보입니다. 네. 뭐 지금 정배열 깔고 있고, 양구름대도 뒷받침해주고 있고, 기준선 유지되고 있고, 저항대만 지금 14만 5천 정도 돌파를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말씀을 좀 더 드리고 싶은데 지금 당장 뭐가 부족하다라고 이렇게 할 만한 그런 부분이 없습니다. 네. 홀딩 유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또 좋은 종목으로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뵙겠습니다.